기호 일 번 박진현 씨 들어오세요.
아, 안녕하십니까. 비트 주세요.
Drop the beat.
코로나에 날려버린 행복한 우리 일상 청년이 모였어요 경산역 옆에서 코로나 박살을 위해 손 씻기는 필수예요. 마스크도 필수예요. 지켜주세요. 지켜주세요. 경북 위해서예요. 우리 모두 힘을 모아 박살을 내봐요. 코로나가 없어지도록.
과연 우리 박진현 씨의 점수는? 자, 먼저 우리 임대성 특보님의 심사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공기 반 소리 반이 아주 정확했어요. 경산역 옆에서 공기 반 소리 반 아주 좋았습니다. 저는 십 점 만점에 십 점 드리겠습니다. 십 점! 공기 반 소리 반.
자, 우리 이용옥 단장님의 심사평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조금만 더 연습을 해서 이 표정과 표현을 또 좀 더 살리면 참 좋은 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박진현 씨는 통과되었습니다. 앞치마를 전달해 주세요.
다음에 기호 이 번 전현무 이사.
안녕하십니까, 영천에서 왔습니다. 대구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우리 모두 기다리는 행복한 우리 일상 청년이 모였어요 경산역 옆에서 힘을 모아 이겨내봐요. 자, 여러분들 모두 함께 배려하고 위해주며 살아요. 경북 도민입니다. 할 수 있어요. 나도 같이 함께 해봐요. 우리 행복 찾아요. 우리 함께 힘을 모아 만들어가요. 밝은 미래 행복한 경북. 이철우 지사님 감사합니다.
이게 제가 버튼을 누르고 돌질 않았는데요. 열정이 과합니다. 불쏘시개 같아. 너무 과한 게 탈이라면 탈이다.
약간 비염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
전영무 씨 혹시 춤 좀 됩니까?
춤 되죠?
호흡이 어. 어, 큰일 나겠는데?
아, 열정이 너무 과한데.
못했잖아요. 열정이 과해. 그 해피댄스 잠깐만 보여주세요.
아, 해보세요.
해피댄스 잠깐.
One, two, one, two, three, four.
그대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